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그동안 기도하고 공부하면서 배운 것들이 있다면은 쉽게 말하면 선생님이 선생님의 주특기 잘하시는 거 뭐 이런 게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서 여쭤보러 왔습니다.
네. 네. 어... 아, 기도하고 배울 수 있는 거는 사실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말 그대로 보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살행을 실천을 하는 사람인데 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타인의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타인의 고통을 받아들여야 되고 제가 잘 되기보다 남을 위해 빌어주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근데 기도만 하고 사실은 책에서 공부만 하는 건요, 우리가 깨달음의 한계가 있어요.
음.
부처님께서는요, 저한테 엄청난 그런 시련을 사실은 주셨습니다. 인구의 고통을 겪으면서 속세에 들어가서 사람들의 운명을 상담을 하면서 저도 사실은 굉장히 힘든 일도 많았고 좋은 일도 많았고 여러 가지 감정을 굉장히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얻은 어떤 지혜, 어떤 통찰력, 깨달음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사실은 조상 천도제를 어, 갖다가 전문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반 천도제가 아니라요, 영혼 천도제라고 어, 이름을 붙였고요. 그 영혼의 한을 풀어주고 살아있는 사람은 좀 잘 살아가고 좋은 기운을 받고, 망자는 제 몸에 실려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과 그 한과 원, 영혼의 비밀을 풀고 극락으로 천도를 해주는 일을 사실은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은 제가 세월이 갈수록 정말 많이 느끼는 건요, 이 조상님의 힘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걸 어떤 걸 보면 알 수 있냐면요, 우리 부모님이 사실은 가장 위대하세요. 위대하신 분들 중에서도 사실 어머니죠. 어릴 때부터 우리 젖을 물리고 어, 청년기, 성년기가 될 때까지 항상 어머니가 옆에서 뒷바라지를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식은요, 아무리 부모한테 잘한다고 하더라도 부모의 사랑을 갖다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 거지. 그 사랑이 너무 위대하기 때문에. 근데 이 부모가 돌아가시면요, 그냥 소멸이 되고 없어질 것 같죠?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랑은요, 죽어서도 계속됩니다. 자손이 혹시 잘못되지 않을까? 자손이 인생을 잘 살고 있는 것일까? 항상 부모는 어, 영혼이 돼서라도요, 그 뒤에서 그 자식을 갖다가 지켜주십니다. 그러니까 조상님의 힘이 굉장히 사실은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현실에서 조금 일이 잘 풀리지가 않거나 내 삶이 많이 힘들 때는요, 조상님의 자리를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제사도 정성껏 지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산소에 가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어, 누구누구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를 하고 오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조상 천도제를 올리는 것도 나한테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현재 내가 삶이 좀 힘들거나 일이 안 풀리시는 분들은요, 사주팔자도 점검을 하지만 조상의 자리를 갖다가 점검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혼자서 기도하는 건 여러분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뭐 무주고혼이라든가 떠도는 영혼들, 청춘 객사, 영가, 왜 영가 장애라고 하죠? 그런 영가 장애에 휘둘리게 되면요, 금전이 풍파가 들어오고 집안에 아픈 사람이 나오고 자식이 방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혼자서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은요, 저한테 찾아오십시오. 그러면요, 제가 어, 상담을 해드리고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지 어, 기도에 대한 처방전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뭐 잘하시는 거는 부적, 굿 이런 것 중에서도 이제 천도제, 네, 천도제가 전문.
음, 그쵸. 예, 조상 굿이고, 예, 천도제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천도제가 전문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문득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 예.
제가 듣기로는 애완동물도 천도제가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혹시 애완동물 천도제도 혹시 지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애완동물 천도제를 <laughs> 지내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예, 저하고는 좀 다른 영역 같아요.
아, 네. 아, 그건 또 다른 영역인 거고요.
예, 예.
아,
그 애완동물 천도제를 지내준 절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그 애완동물 천도제를 지내본 적은 사실 없어요.
아, 아, 혹시 뭐 문의가 들어오면은 지내실 의향은 있으신 건가요?
예. 어, 아직까지는 제 의향이 없습니다. 예.
아, 네, 맞습니다.
모든 것에는 영혼이 있어요.
네,
왜냐면은 어쨌든 개는 우리가 이 무속 불교에서 조상으로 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사람과 같은 그런 존재잖아요.
네, 네.
지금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반려동물 천도제를 지내려고 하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데, 어, 개인적으로 제 전문 영역은 아니라서, 예, 그거는 현재는 지내고 있지 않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제 오늘은 선생님이 잘하시는 거 주특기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